자, 지금 오늘 첫 번째 소식인데요. 지금 이 시각 나주 남평중학교 다도분교에 학생들이 모여있다 그러는데요. 이 무더위를 뚫고 들썩들썩 흥겨운 지금 캠핑이 시작이 됐다고 하는데, 자, 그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박지선 리포터 나가 있는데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남평중학교 다도분교에서 인사드리는 박지선입니다. 아니, 방학 기간인데 왜 학교에 갔냐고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 신나고 즐거운 방학을 반납하고서라도 이 학교에 모여서 신나는 파티를 준비하고 있다는 학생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쿵, 쿵, 바운스, 바운스. 바로 이 아닌데요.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야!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야, 진짜 이곳은 아주 콘서트장을 방불케 합니다. 야, 무대 보니까 우리 친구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연습하고 있는데, 우리 친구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야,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지금 저는 다도 실용 음악 캠프에 참가해서 노래도 부르고 친구들과 재밌는 추억을 많이 쌓고 있습니다.
맡은 파트가 뭐예요?
아, 저는 여기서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보컬이에요.
보컬이라서 그런지 마이크 잡는 게 이렇게 잡아. 아, 역시 이거 예사롭지가 않네. 아니, 이거 캠프 어떻게 참여하게 됐어요?
아, 제가 음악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알아보다가 이렇게 재밌는 이런 게 많은 이런 캠프에 참가하게 되었어요. 공부하다 보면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니까 스트레스도 날릴 수 있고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야, 스트레스도 날리고 너무 행복하다. 뭐 꿈이 가수예요?
네, 아, 저는 사실 꿈은 가수가 아니라 의사인데 좀 더 행복한 의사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노래도 부르고 저는 여기 너무 행복합니다.
야, 방학을 반납하고서라도 이렇게 와서 열심히 연습하는 친구. 아, 열심히 하세요. 노래 한번 불러줘, 불러줘. 야, 이렇게 저도 이렇게 잡아야겠어요. 야, 그런데 옆에서는 우리 친구들이 춤을 열심히 춰요. 와, 아니 이 친구 어떡하면 좋아. 아니, 남학생 같은데. 아, 춤 춰봐, 춤 춰봐. 아우, 진짜 정말 춤을 너무 열심히 추네. 자, 우리 친구. 아우, 잠깐만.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아니, 지금 뭐 그렇게 열심히 연습을 해요?
저희 오늘 공연할 모모랜드 뿜뿜을 연습하고 있어요.
야, 최신가요 댄스를 준비하고 있구나. 내일 공연이라고 얘기 들었는데 안 떨려요?
하나도 안 떨려요.
와, 진짜 안 떨려요. 이거 친구들이랑 방학인데도 불구하고 학교에 와서 이렇게 연습하는데 뭐 힘들거나 어렵지 않아요? 쉬고 싶잖아요.
많이 힘들지만 얘들하고 즐겁게 하면서 그 힘듦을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
야, 힘듦을 버티고 있다. 아니, 옆에 친구한테 들어봐야지. 우리 옆에 친구는 친구들과 함께하면서 자기는 버티고 있다, 힘내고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둘이 합이 잘 맞아요?
완전 잘 맞아요.
아, 합이 잘 맞는지는 내가 두 눈으로 직접 봐야지 알 것 같아요. 자, 모모랜드 뿜뿜한다 그랬죠? 좀 보여줘요. 하나, 둘, 셋. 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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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어. 야, 야라라라, 터치, 터치. 야, 진짜 최고. 내일 공연 화이팅해요. 야, 진짜 우리 아이들의 열정과 의지가 남다릅니다. 진짜 뭐 보면서 즐긴 학생들도 대단하고 공연을 한 학생들도 의지가 너무 뜨거운데, 야, 우리 학생들 표정이 너무 밝아요. 어떻게 이런 캠프가 만들어졌는지 선생님 만나서 얘기 들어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우리 학생들, 아니 방학인데도 불구하고 학교에 와서 이렇게 밝은 표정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게 전 너무 놀라워요. 아니 대체 어떤 캠프예요?
이 캠프는 댄스나 밴드에 관심 있는 광주 전남 초, 중, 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펼치는 놀이마당인데 버스킹이라든가 밴드 경연 그리고 댄스 경연, 특히 이제 캠프 마지막 날 진행되는 파이널 콘서트 등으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야, 진짜 대단한데, 아니 캠프를 어떻게 만들게 되신 거예요? 아이들 반응이 너무 좋아요.
우리 학교 아이들이 2016년에 아이들이 3명이었어요. 학교를 살리기 위한 노력으로 시작이 됐는데 열린 예술학교 프로그램을 운영하거든요. 그래서 실용음악이라든가 댄스에 관심 있는 아이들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 찾아오는 학교, 전학 오는 학교, 그래서 다도 분교장이 아닌 다도 중학교로 거듭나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을 담았습니다.
야, 진짜 근데 그 학생의 마음도 한데 잘 모였고 선생님들도 잘 지지를 해주신 것 같아요. 아니 학생들 반응은 좋은가요?
네, 아주 좋아요. 3년째 계속되고 있는데 100명 예상을 했는데 이번에 150명 이상이 되는 학생이 와서 긴급 추가 예산이 지원될 정도였습니다.
야, 인기가 어마어마하네요. 벌써부터 소문이 쫙 났나 봅니다. 내일 있을 공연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 좀 더 즐겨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후! 후! Give it to you, man. 눈눈눈눈눈 높여 호! 다 같이 즐겨보자고! 자, 여러분, 우리 학생들이 오늘 마지막 연습까지 최선을 다해 내일 파이널 콘서트를 준비를 해보려고 한답니다. 여러분, 아이들의 뜨거운 열정 보이시나요? 이 재미나고 신나는 아이들의 공연 안 보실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남평중학교 다도분교로 내일 오시면 우리 학생들의 뜨거운 꿈을 펼쳐집니다. 얘들아, 잘할 수 있지? 야, 그럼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이상 박지선이었습니다.